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너희 곧 너희 두령과 너희 지파와 너희 장로들과 너희 유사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 유아들과 너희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무릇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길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선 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날 네게 향하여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이왕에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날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자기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선 자와 오늘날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 우리가 애굽 땅에 어떻게 거하였었는지 너희가 여러 나라를 어떻게 통과하여 왔었는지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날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위로하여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을 강팍게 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을 멸할지라도 평안하리라 할까 염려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로 그의 위에 붓게 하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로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필경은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언약의 모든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아멘. 지금 야, 새로운 시대 그 세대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을 지금 이렇게 다시 강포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면은 어떻게 되는가를, 어, 그 모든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할 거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이 독의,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긴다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를 떠나서 그 민족 신들에게 갈까? 이 우상 숭배입니다. 이 다른 민족, 다른 땅을 가다 보면은 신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기를 섬기는 신들이 있는데 거기에 빠지다 보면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질 못하고 맹세에서 언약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가지고 어려움을 다 당할 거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겼다는 게 뭡니까? 결국은 이 암 같은 존재입니다. 교만해진다는 겁니다. 그 말이 바로 십구, 십구 절에 있습니다. 자기가 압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벗어나서 이 신을 섬기면, 섬기면 안 되는데 아는데 자기가 스스로 위로합니다. 교만하다는 겁니다. 자기가 스스로 위로해서 내 마음을 강팍게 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을 멸할지라도 평안하리라 할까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이게 젖은 거와 맞은, 맞은, 마른 게 뭔가 하고 이 해석이 좀 구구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젖은 거는 우상에 푹 빠지고 자기 그 정욕에 푹 빠진 거, 그리고 마른 것은 이 막 목말라 하는 거, 우상을 막 갈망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하지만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어, 문맥상을 보면은 젖은 거와 마른 것은 세상 모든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모든 것이 다 망해도 나는 괜찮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의 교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믿음을 어, 합리화시키고, 그게 바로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겨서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 말씀이 바로 어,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쓴뿌리가 나서 정말 자기를 괴롭게 하고 남을 또 힘들게 하는가 돌아보라고 얘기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바로 이 독초와 쓴뿌리는 자기, 자기만 해야만 되는데 남의 것까지, 남에게까지 전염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을, 아니 우상 숭배를 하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남의 믿음까지 다 껄그러 떨어지는 이러한 일을 행하는 것이 바로 쓴뿌리, 독초의 뿌리가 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굉장히 주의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언약을 왜 하십니까? 바로 이유는 십삼 절에 있습니다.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자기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라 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이 언약에 참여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원을 얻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서 친히 백성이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이렇게 얘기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그 언약 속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근데 그 믿는 와중에서도 우리는 우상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을 왜 믿는가? 그리고 어떻게 믿는가? 우리는 자꾸 보상적인 개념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하나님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 나에게 이만큼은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자기 기준에 맞는 보상이 안 오면은 괜히 투정을 부리고 괜히 하나님 앞에 뭐 괜히 땡깡을 부리고 이럽니다. 근데 사실은 그 차원이 아니라는 것 이제 여러분 아실 겁니다. 기복적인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고 그 십자가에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내가 뭘 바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아닙니다. 그 은혜가 감사해서 정말 내가 잠을 안 자면서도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리는 이유는 그게 감사해서.
그럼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과의 언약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좋건 나쁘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임, 그 임재하심을 항상 바라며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이 가치관이 어떻게 바뀌냐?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라는 그 큰 틀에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것을 항상 생각하는 그 통치권 속에 딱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가치관이 바뀌지 않으면 항상 우리는 쓴뿌리 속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떤 때는 굉장히 믿음이 좋은, 좋은 것 같이 보이다가도 어떤 때는 그냥 훅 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자기 마음대로 정욕대로 막 얘기해 놓고는 다시 또, 어, 믿음 있는 사람인 척하고 또 얘기합니다. 이게 쓴뿌리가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돌아서지 못하고 다 어정쩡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말 하나님의 통치권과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섬기는가를 딱 나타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나 편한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나 편한 대로 정말 하나님 뭐 주시면은 좋아하고 안 주시면 괜히 싫어하고 이런 믿음의 생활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우리가 이끌고 생각하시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녀를 키우신, 이렇게 키우다 보면 아시지 않습니까? 자녀가 나쁜 길로 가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두들겨 패서라도 그 길을 가지 않게끔 해야 되는 것이 부모의 마땅한 도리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엉뚱한 데로 가고 잘못된 신앙을 가면 하나님이 징계를 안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하십니다. 왜? 징계를 안 하면 남의 자식이고 사생자라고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금 뭐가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서지 못한 것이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가는 데 있어서 천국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아직 이 연단되어서 불순물이 제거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 하나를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이 어려운 상황 오는 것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쓴뿌리가 있는가, 독초의 뿌리가 나서 정말 그것이 제거되지 못한 것이 있는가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무엇이 나로 하여금 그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가? 자존심 상했다는 것은 아직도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십자가에 내가 어떠한 존재인 것을 완전히 모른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존심 세울 시기가 아닙니다. 조금만 자기 뭐 자존심 건드려 놓고 뭐 자기 신앙의 믿음의 어떤 판단을 판단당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저희 기독교인의 현 주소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그 말씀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이제 자꾸 쇠해져야 됩니다. 왜 매일같이 내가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말씀은 바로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십자가 안에 다 못 박았습니다. 정과 욕심이 다 못 박힌 상황 속에서 이제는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그러기에 그, 그 모습 속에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주님이 어떠한 상황을 허락하시던 그 속에서 참된 신앙의 깊이를 우리가 자라나면서 이제는 맛볼 수 있는 그러한 수준까지 자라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정말 하나님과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새 영을 부어주신다 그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심어놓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디가 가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그 속에서 내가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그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쓴뿌리가 난 자에게는 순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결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소수무족 마을을 가면은 자기들마다 자기 마을마다 집안마다 섬기는 신들이 있습니다. 강한 동물을 잡아가지고 그 동물 껍질을 벗기고 해골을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놓는 것이 보통 어, 섬기는 그런 우상들입니다. 그러면서 그, 시, 그 동물의 신이 자기를 지켜주고 뭐 이런 것으로 다 이렇게 섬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면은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다 떼어냅니다. 불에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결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참신이시라는 것을 온 세계에, 온 마을에 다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다 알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정말 만방에 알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구원받은 백성을 알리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 백성, 그 자녀를 정말 자랑스럽게 여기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우리의 어떠한 행동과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걸 오늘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구원받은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시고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정말 고백하며 오늘도 살아갑니다. 주여, 그 믿음 고백이 헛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점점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자라나 정말 주님 없이는 하루라도 살아갈 수 없다는 그 고백으로 진정한 하늘에서 주시는 평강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